아, 여기저기 정보가 계속 듣긴 하는데, 어, 오늘 갑오징, 갑오징어는 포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들으셨죠?
먼바다도 못 나가고 니까 쭈꾸미 위주로 하겠습니다.
갑오징어 오늘 포기입니다.
지금부터는. 원래 나갈 마음이 있었는데 그냥 쭈꾸미 위주로 할게요.
자, 오늘은 원래 갑오징어 낚시를 하려고 했는데 오후 기상이 안 좋아서 오전은 갑오징어, 오후는 쭈갑 병행하려고 했는데 오전 지금 갑오징어 낚시도 갑오징어 포인트에 파도가 너무 심해서 진입을 못한대요. 그래서 쭈꾸미 낚시로 아예 변경이 됐습니다. 네, 쭈꾸미 한 백 마리 노려보겠습니다. 오늘. 끝물인데 백 마리 잡겠지. 백 마리만 잡아도 한 오, 육 킬로그램 나오겠는데요? 선비는 뽑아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 이제 쭈꾸미 사냥 제대로 갑시다. 으아. 자, 뽕돌 직결 쪽에는 시폰 클리어 에기 작은 사이즈로 끼워주겠습니다. 이 채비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오늘. 여기 또 뻘밭이네. 주꾸미 노리는 채비에 갑이 한 스푼 얹었다. 네. 오늘은 쭈꾸미 낚시고요. 운 좋으면 갑오징어. 운 좋으면 갑오징어가 나오는 날입니다. <laughs> 이게 너울 때문에 뽕돌 바닥에 계속 스테이 시키는 것도 쉽지 않네요. 히트. 아, 드디어 히트. 아우, 씨, 되게 묵직해, 쭈꾸미들이. 어, 사이즈 봐. <gasps> 직결이 잘 나오네요. 자, 시폰 클리어 에기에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사이즈 좋은 쭈꾸미. 이거 안 나오면은 뽕돌단차 없애버리려고 그랬는데 내려야 되겠는데? 두 종류 전문가 시작하나요? 아, 하고 싶습니다. 주신. 주꾸미신이라고? <laughs> 아이씨. 요새, 요즘 시즌 주꾸미 그 정도로 안 나와요. 응. 그냥 바다가 주시는 만큼 잡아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바다가 주시면, 에이, 뭐래. 이그 간식이나 먹자. 간식이나 먹어. 아침에 컵라면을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배고픕니다. 아, 풍경은 좋다. 히트. 어우, 묵직해. 어우, 묵직해, 묵직해. 어, 갑이다. 나이스. 으아! 나이스 갑오징어. 오, 갑오징어 있어. 어, 묵직했어. 갑이가 있네요. 있기는. 방금 전 히트 상황은 완전 무게감이었습니다. 주꾸미인 줄 알았거든요, 사실. 올릴 때까지만 해도. 근데 갑오징어였어요. 가지줄에 갑오징어가 사이즈 괜찮은 갑오징어 한 마리 나와줬습니다. 얘 포인트 괜찮은데? 갑이 이상하네요. 가비가 바닥에 있나봐요. 바닥에 지금 뽕돌 단차가 없는데도 갑오징어가 나와준 걸 보니까 갑오징어가 바닥 쪽에 붙어있는 게 아닐까라고 추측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네, 쭈꾸미 치고 무거워가지고 아, 큰 쭈꾸미인가 보다 이랬는데 갑오징어였어요. 좋았다.
갑오징어가 나와주네요. 사이즈 진짜 좋네. 이제 갈수록 마리수는 안 되거든요. 갑이 시즌 갈수록 마리수는 안 되지만 사이즈가 좋아서 그 묵직한 손맛 보시려고 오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저도 그중 한 명이고 거의 바, 갑오징어가 바닥권에서만 나오고 있습니다. 뽕돌 단차가 없는 상태에서 갑오징어를 두 마리나 했습니다. 히트. 히트. 와, 이거 진짜 크다, 쭈꾸미. 바로 에기 바꾸자마자 왕쭈꾸미가 나와줬습니다. 백경조침 미니볼록 아이에기 땡땡이 컬러에 왕쭈꾸미 한 마리 나와줬어요. 너울이 없으니까 채비를 바닥에 안착시키는 게 쉬워서 오히려 주꾸미 사냥하는 게 좀 더 쉽네요. 수월하네요. 주꾸미만 있으면 잘 물어줄 것 같습니다. 아까 그거 어, 손맛 진짜 굉장히 묵직했습니다. 사이즈가 엄청 커서 저런 거 한 다여섯 마리만 있어도 주꾸미 볶음 뭐 혼자서는 충분히 먹을 양 나올 것 같아요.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파도도 거의 없고요. 배 주변은 진짜 그냥 장판입니다. 배 주변은. 네. 주꾸미 낚시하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장판. <laughs> 아니요, 이러면 고기가 안 나오죠. 물이 안 가면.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물이 가야 됩니다. 지난번에 한 지지난달 주꾸미 낚시할 때만 해도 작은 갑오징어들이 엄청 달려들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또 상황이 다르네요. 자, 집결채비 에기를 무지개 케이무라로 변경을 했습니다. 귤패조사님이 무지개로 계속 올리셔서 저도 한번 바꿔봤어요. 잘 잡는 조사님이 어떤 에기를 쓰는지, 뭐 채비 단차나 뭐 뽕돌이나 그런 거 어떻게 쓰는지 잘 보고 따라하는 것도 조과를 올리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걸 타는 이유가 있거든요, 애들이. 그래서 잘하는 조사님 거 잘 유심히 보면서 빠르게 캐치하는 게 중요해요. 히트. 와, 무게가 미쳤다 진짜. 이번에 쭉 이번에는 가지채비에 쭈꾸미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짠. 음, 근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확실히 쭈꾸미는 스테이를 해주는 게 맞습니다. 네. 어우, 진짜 무게가 어마어마했어 진짜. 아이, 귀 시려. 아이, 추워 추워. 아, 야, 벗겨졌구나. 어쩐지 바람이 성성 들어와. 히트. 와, 씨, 무게가 미쳤다. 히트. 와, 씨, 사이즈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어휴. 확실히 스테이만 쭉 가져가면 쭈꾸미가 나와주네요. 스테이만 잘 가져가도.
다시 태워드릴게요.
포인트 다시 재진입한다고 합니다. 히트. 이건 쭈꾸미다. 자, 아래서 올라오는 쭈꾸미. 짠! 미니볼러가 이 얘기 무지개 환수했습니다. 왕쭈 한 마리 추가했습니다. 와우, 그죠? 사이즈 좋죠? 쭈꾸미 사이즈 엄청납니다. 이게 배 밑으로 들어가니까 채비가 살짝 흘려줬거든요. 채비를 스테이 할 수 있게. 바로 무네요. 히트. 와, 드디어 간만에 히트네. 음, 북방의 한수 나올 때가 되는 건가? 이제 물이 도나 봅니다. 이제 물이 도나 봅니다. 이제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다시. 방금 전에 북방에 한수 올렸고, 뭐 사이즈는 이렇게 히트. 아, 이연타. 어, 아니 빠졌다.
빠졌네.
아이, 뭐였을까? 뭐였는데 빠졌지? 챔질이 너무 성급했나 보다.
챔질 똑바로 하란 말이야.
Good, good. 아, 이연타 할 뻔했는데. 아, 간만에. 오늘 쭈꾸미 갑오징어 합해서 삼십 수만 해도 성공일 것 같은데. 아, 나 챔질 진짜 빡세게 했는데 왜, 왜 또, 왜 빠졌지? 알 수 없네. 홍토를 잡고 있었던 걸까? 히트. 히트. 그렇지. 빵. 이렇게. 근데 여기 사이즈가 작냐, 쭈꾸미가. 간다, 간다. 이제 다 죽었어. 쭈꾸미 다 죽었어. 나 이제 지금부터 스타트 타임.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빵, 히트. 히트. 와우, 사이즈 좋아. 히트. 그렇지. 지금 계속 연타하고 있어요.
죄송합니다. 마이크가 꺼져 있는 줄 몰랐습니다. 하지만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은 가비가 나와서 나레이션으로 대체합니다. 연타로 두 마리의 쭈꾸미가 올라오고 나서 엄청난 무게가 느껴지면서 처음에는 쌍거리인가 생각했지만 가비가 신발장만한 게 나왔습니다. 와, 지금 생각해도 저 무게감은 잊을 수가 없습니다.
짠! 엄청 크죠? 자랑 중 보셨죠 여러분? 저 두 종류 전문가 윤순이에요. 파도가 높아서 갑오징어 포인트에 진입하지 못하는 바람에 오늘은 쭈꾸미 낚시로 진행을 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신발짝 갑오징어 얼굴을 봐서 위안 삼으려고 합니다. 쭈꾸미도 오늘 쉽지 않았는데 사이즈가 꽤 돼서 생각보다는 꽤 괜찮은 마릿수가 나와서 심심하지 않게 낚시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자, 오늘 영상 봐주셔서 늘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뿅!